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프리미어리그를 보다 보면 저 팀은 뭔데 잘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팀이 있습니다. 선수들의 몸값이 엄청 비싸지 않아도 스타 플레이어가 많지 않아도 잘하는 팀들이죠. 그런 팀들의 매력을 느끼고 그런 팀들의 축구에 빠져들 때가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 그런 팀이 많지만 오늘은 바로 이 팀 브라이튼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브라이튼에 가면 선수들이 대형 선수가 되는 건지 아니면 대형 선수가 될 선수들을 알아보고 스카우터가 데려오는 건지 알 수는 없지만 매우 뛰어난 선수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선수만 얘기를 해보자면 당장 토트넘에서 미친 활약을 하는 비수마, 프리미어리그 몸값 1위 첼시의 카이세도, 리버풀에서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는 맥알리스터와 아스날의 트로사르, 첼시의 쿠쿠렐라 등등 뛰어난 선수들이 많이 배출되는 특급 훈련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도 역시 좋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선수들은 전술 얘기를 하면서 같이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제르비의 브라이튼의 전술을 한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느린 후방 빌드업을 통해 상대를 끌어내서 측면 아이솔레이션. 자, 그럼 일단 저 한 문장을 수행하기 위해선 느린 후방 빌드업을 잘해야 합니다. 당연하게도 브라이튼에서는 센터백과 골키퍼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브라이튼의 센터백은 공을 빠르게 방출하지 않습니다. 의미 없이 센터백끼리 공을 주고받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종종 그냥 제자리에서 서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러면 공격수 중에 한 명이 브라이튼을 압박하러 출발합니다. 이때가 브라이튼에겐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차근차근히 보겠습니다. 일단 래시포드가 센터백을 따라가면서 그로스가 비게 됩니다. 공이 이쪽으로 가니까 브루노도 압박을 시작하죠. 그럼 여기서 그로스는 프리한 상태로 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봐야 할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좁은 간격과 제3자입니다. 센터백의 끌어내기를 사용할 때 중원의 간격을 아주 좁게 유지합니다. 주변에 계속 지원군을 심어놓으면서 언제든 패스가 나갈 수 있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브라이튼의 후방 빌드업엔 항상 비어있는 제3자가 존재합니다. 이것이 브라이튼의 후방 빌드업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아까 후방 빌드업 후 측면 공격수의 아이솔레이션이 진행된다고 했죠. 그로스는 물론 여기서 사이드백에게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측면 공격수에게 주는 것, 그리고 측면 공격수의 아이솔레이션, 그러니까 측면 공격수의 단독 돌파가 제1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비어있다면 측면 공격수 쪽으로 패스가 향하는 겁니다. 근데 왜 브라이튼은 단독 돌파 상황이 많이 나올까요? 상대 공격수를 끌어냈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그만큼 상대팀은 선수를 소비한 거죠. 소비한 만큼 수비 숫자가 줄어드니 측면에서 단독 돌파할 기회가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측면으로 갔던 공이 단독 돌파할 상황이 나오지 않자 다시 가운데 파스칼 그로스 쪽으로 공이 이동했습니다. 파스칼 그로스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다 반대쪽 비어있는 미토마를 발견했습니다. 깔끔한 반대 전환킥을 성공했습니다. 이제 미토마의 아이솔레이션이 시작됩니다. 미토마의 드리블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프리미어리그 윙어들 사이에서도 상당한 수준의 드리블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드리블에서 마무리하는 것까지 되면 좋지만 미토마의 주 역할은 마무리가 아닙니다.
측면을 파괴해서 또 다른 기회를 창출하는 거죠. 미토마가 램프티에게 공을 주고 램프티는 안쪽에 랄라나에게 주는데 공이 좀 느리게 흘렀습니다. 약간 루즈 볼식으로 된 공을 그로스가 슛 페이크를 넣고 리산마를 벗겨냅니다. 그리고 완벽한 기회를 잡고 슈팅을 마무리해서 득점합니다. 맨유전에서 나온 지금 골 장면이 브라이튼 축구의 제1플랜을 만족시킨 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라이튼이라고 매번 이렇게 넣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비슷한 과정이 계속 경기 중에 나옵니다. 이 전술이 더 신선하고 가슴을 뛰게 만드는 이유는 전방 압박이라는 현대 축구의 트렌드에 느린 후방 빌드업을 사용합니다. 메인스트림을 따라가지 않고 제대로 반기를 드는 그런 느낌의 전술이라고 해야 할까요? 반골 기질이 진하게 풍겨나오는 그런 전술을 만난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 전술을 수행하는 선수들이 엄청난 스타 플레이어들이 아닌 게 더 매력적입니다. 방금 골이 들어가는 장면에서 여러분은 어떤 선수를 가장 주목하셨나요? 저는 단연 이 선수 파스칼 그로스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브라이튼의 핵심 중 핵심이자 브라이튼의 정체성 그 자체인 선수입니다. 공격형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 심지어 3선에 라이트백까지 소화가 가능합니다. 이런 엄청난 멀티성을 가지고 있고 플레이가 군더더기가 없습니다. 게다가 양발을 모두 잘 쓰고 킥력 또한 최상급입니다. 아까 보셨듯이 브라이튼의 전술상 측면 공격수의 1대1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로스가 3선에서 뛰거나 중앙 미드필더로 뛸 땐 양발 킥력과 시야를 바탕으로 계속 반대 전환을 해줍니다. 그로스가 밥상을 다 차려주는 거죠. 그 밥상 위에서 미토마와 아딩그라, 솔리마치 같은 측면 공격수가 칼춤을 추는 겁니다. 이번 시즌 브라이튼의 전술이 가장 효과적이었던 경기가 저는 뉴캐슬전이라고 생각하는데 브라이튼의 축구가 많이 녹아있는 경기입니다. 후방 빌드업 장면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 포인트, 좁은 간격과 제3자에 주목해서 보시면 됩니다. 지금도 후방 빌드업 중에 조엘링턴이 달려들고 있죠. 이때 반헤케는 길모어에게 공을 줍니다. 이때 토날리가 길모어에게 달려들고 제3자인 그로스가 비었습니다. 길모어는 비어있는 그로스에게 패스하며 전개합니다. 그로스는 또 제가 말씀드린 군더더기 없는 플레이를 보여줍니다. 오른발을 열면서 공을 잡으니 뒤에 따라오는 고든이 공을 건드릴 수 없게 됩니다. 그로스는 공을 잡고 측면으로 공을 전개해줍니다. 철저히 브라이튼식 빌드업을 보여주는 선수들입니다. 또 제3자를 통해서 변형도 가능합니다. 그로스에게 조엘링톤이 압박을 들어오자 반헤케 쪽으로 공을 돌려줍니다. 헤케가 길모어에게 공을 줍니다. 여러분, 길모어는 누구에게 공을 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다뤘던 브라이튼의 빌드업에 따르면 비어있는 제3자 파스칼 그로스에게 공이 향할 겁니다. 하지만 길모어는 그로스를 이용합니다. 그로스를 주는 척하면서 주지 않고 왼발로 공을 잡으면서 공의 흐름 따라 몸을 열어냅니다. 그리고 전방에 열려있는 선수에게 깔끔한 패스를 전달합니다. 이런 식으로 제3자를 이용한 변형 빌드업이 가능합니다. 아예 패턴화된 빌드업만 하면 상대가 눈치를 채기 좋으니 이 정도의 자율성은 부여해주는 데제르비 감독입니다. 또 브라이튼은 빌드업할 때 골키퍼 역할이 참 중요합니다. 브라이튼은 빌드업의 계획에 항상 골키퍼를 포함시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어느 상황에서든 수적 우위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브라이튼의 상대방이 아주 압박이 강한 팀이라서 포백과 3선 미드필더 2명까지 대인마크를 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브라이튼은 골키퍼가 있기 때문에 결국엔 7대6이 되죠. 골키퍼를 그냥 공을 막는 용도가 아니라 빌드업까지 같이 쓴다면 어떤 경우의 수를 가정하더라도 후방 빌드업에선 수적 우위가 가능합니다. 실제 경기 상황에서 보겠습니다. 보통 골키퍼가 이런 상황을 맞으면 이삭이 다가오기 전에 길모어나 센터백에게 공을 줄 겁니다. 근데 이삭이 다 다가올 때까지 기다리고 반 헤케에게 줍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위험을 자초하는 행동일 수 있습니다. 굳이 볼을 끌어서 더 압박당하기 쉬운 상황을 만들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골키퍼도 느린 후방 빌드업 작전의 일원입니다. 헤케도 전혀 급하지 않습니다. 이삭과 고든을 끌어들일 때까지 기다렸다가 길모어에게 줍니다. 이삭은 그렇다 쳐도 고든을 기다리는 게 유효했습니다. 고든이 자리에 있다가 빠지면서 펠트만 쪽 자리가 비었습니다. 이번엔 펠트만이 제3자가 된 거죠. 고든이 뒤늦게 패스길을 막으려고 뛰어가 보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길모어가 펠트만에게 공을 전달하고 이 공은 역습의 시작이 됩니다. 선수를 끌어냈으니 더 유리한 숫자에서 빌드업할 수 있겠죠. 골키퍼까지 이용하는 브라이튼의 이런 전술이 계속적으로 이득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브라이튼 전술에서 중요한 부분인 측면 아이솔레이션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토마가 이렇게 사이드에서 공을 잡았을 때 항상 미토마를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왼쪽 풀백인 에스투피냔입니다. 미토마가 쉽지 않은 상황에 놓이자마자 미토마의 등 뒤로 뛰어줍니다. 미토마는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개 생기죠. 주는 척하면서 안쪽으로 드리블하거나 아니면 진짜 주거나. 미토마는 에스투피냔에게 공을 줍니다. 또 다른 장면을 보겠습니다. 단 두 명의 움직임으로 득점을 만드는 장면입니다. 미토마가 안쪽으로 드리블 치자마자 엔시소가 사이 공간으로 움직여줍니다. 엔시소에게도 공을 줄 수 있으니 도스는 바짝 붙지 못합니다. 자신이 미토마에게 붙게 되면 엔시소는 빅찬스를 맞게 되니까요. 미토마도 그걸 알고 안쪽에 넓은 공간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빠른 순간속도로 골문 근처까지 뚫고 들어온 미토마에게 킬먼이 도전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킬먼까지 제친 미토마는 반대편으로 감아찹니다. 미토마와 엔시소 두 명으로 울버햄튼의 수비 라인도 박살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느린 후방 빌드업, 사이드 아이솔레이션을 브라이튼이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측면 공격 자원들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기 때문이죠. 이처럼 뛰어난 선수들의 유출이 있어도 데제르비라는 단단한 기둥 아래서 성적을 내고 있는 브라이튼입니다. 시간 날 때 브라이튼의 경기를 보신다면 또 다른 축구의 재미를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느낀 건 언젠가 데제르비라는 감독을 빅클럽의 벤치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듭니다. 과연 브라이튼과 데제르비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축찍먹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